이 시간에는 다, 다니엘 십삼 강입니다. 에, 이천십칠 년 유월 이십팔 일 다니엘 육 장 내용입니다. 다니엘의 기도입니다. 여기 보면 에, 그 다니엘이 새 총독 중에 으뜸이 되어서 이를 시기한 사람들이 에, 다니엘을 모함하지요. 그래서 그 다리오 왕의 금신상에 에, 절하지 않는 사람, 삼십 일 동안 에, 다른 우상이나 다른 신에게 에, 절을 하면 사자굴에 집어넣는 에, 그런 벌을 내리는 기도 금지 명령이 내렸습니다. 그래서 에, 다니엘을 집중 공략하려는 것이었습니다. 에, 다리오는 일단 자기가 자기 외에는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이나 다른 신을 에, 섬기지 않고 절하지 않는다는 내용에 일단 자기를 높이는 것인 줄 알고 받아들였습니다. 다리오는 사실 유능한 사람입니다. 행정적으로 유능하고요. 에, 그러나 여기서 엘에이의 노진준 목사님의 그 표현대로 다리오 현상이라는 것을 에, 그는 에, 말하고 있습니다. 에, 다리오가 물론 다니엘이 에, 모함에 걸렸다는 사실을 알고 그, 그것을 취소하려 할 마음이 있었으나 아, 이것은 금지 못할 법령이라는 것을 에, 서명을 했기 때문에 에, 자기 나름대로는 금지할 수가 없다. 에, 하, 에, 그 왕의 권한을 떨어뜨릴 수가 없다. 스스로 무너뜨릴 수 없다. 어, 이런 입장입니다. 그런데 노진준 목사님은 제안하기를 과연 다리오가 이 모함인 것을 알고 취소할 수 없었겠느냐. 나중에 보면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갔다 나왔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 사람들을 다 사자굴에 집어넣은 걸 봐서는 예, 아주 이것이 큰 문제인 것이 드러났을 때 사실은 어, 이 법령을 취소할 수 있었고 오히려 그들을 예, 집어넣을 수 있었는데 취소할 수 있었던 것 아닌가, 예, 예, 그런 문제 제기를 합니다. 그러나 다리오는 여기서 굉장히 부드러운 사람으로 나와 있지요. 예, 다니엘이 들어갔을 때 오락이나 술을 금하고 예, 금식하며 철야, 철야하고 또 다니엘 너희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실 것이다. 나름대로 위로조의 얘기까지 하고 새벽녘에 나아가서 다니엘아 네가 살아있느냐 하면서 다니엘을 사랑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노진준 목사님은 예리하게 어, 이 다리오의 문제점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자기가 왕이요, 자기가 신이요, 자기 중심적인 세계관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신을 최고로 생각하는 틀, 그런 일이 벌어지는 현상이 다리오 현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오늘날 적용하자면 교회 내에서 부흥시키겠다고 다리오처럼 사랑도 있고 열심도 있고 새벽마다 부르짖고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하며 은사와 은혜를 사모하고 일주일 동안 특별 기도회를 하면서 자기를 성찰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아닌 내가 주인이 된 사고의 틀 안에서는 그 모든 행위는 그리스도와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행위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신앙에 자기 합리화하여 변질과 타락을 자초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목적이 자기를 높이는 것, 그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지 않으면 이 다리오 현상, 이것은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고 열매 맺지 못하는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다리오 현상이란 자기를 주인으로 여기는 함정에 빠져 있으면 살아계신 하나님께 구하고 금식하며 합리화시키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즉 자기를 주인으로 여기는 함정에 빠져 있지 않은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나 외에 다른 사람이나 신에게 구하는 자는 가만두지 않겠다는 다리오 현상, 나 외에 다른 사람을 귀하게 여기는 자는 가만히 두지 않겠다는 틀을 가지고 목회하거나 사역을 해도, 열심히 기도하고 철저하게 종교생활을 해도 결국은 다리오일 뿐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바른 자세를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통해 영원히 영광 받으실 내 주님이시다 하는 고백을 진실되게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다리오와 그 왕들과의 관, 아, 다니엘과 왕들과의 관계를 볼 때 다니엘은 철저히 그 무저항을 하게 됩니다. 그 원리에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예, 물론 왕에게 세상 권력에 충성하고 질서를 지켰으나 이 하나님을 섬기고 기도를 하는 일에 있어서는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 면에서는 양보할 수 없었다. 예, 그래서 예, 다리오는, 아, 다니엘은 예전에 하던 습관대로 하루에 세 번씩 전에 하던 대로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이미 기도 금지 명령이 삼십 일간 선포된 것을 알고도 알면서 그렇게 합니다. 아마 그의 나이 팔십에 전후한 노, 노후일 텐데, 다니엘이 사자굴에 갇히는 모습이 그림으로 그렸을 때 청년의 모습으로 그려진 그림들이 있어요.
아마 그것들은 젊은 사람들에게 어필을 할 수 있고 용기를 줄 수 있겠지만 성경적으로 볼 때는 다니엘은 노인이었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이 성경적입니다. 왜 예루살렘을 위해서 기도했을까요? 예루살렘은 이미 폐허가 되었고 무너진 곳입니다. 무너진 곳입니다. 그러, 어, 어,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루살렘을 향해 기도했다. 오늘날처럼 성지가 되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찾는 성지 순례 장소가 아닙니다. 이미 에, 전쟁에 멸망해서 성전은 무너져 있는 상태입니다. 에, 그렇습니다. 에, 큰 교회, 인기 있는 교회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데 과연 교회가 무너지고 황폐하게 됐을 때도 그것을 끝까지 지키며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가? 이런 쪽으로 적용을 해보게 됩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한 이유는 예레미야의 편지에 이십, 예레미야 이십오 장과 이십구 장에 칠십 년이 되면 돌아오리라는 분명한 약속의 말씀에 근거해서 칠십 년간 기도해왔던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은 무엇입니까? 여기서 평생 기도 제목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예수님의 주기도문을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며 나라 임하오시며, 이런 기도가 우리의 삶에 끊임없는 평생 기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무너진 예루살렘, 폐허가 된 예루살렘 끝까지 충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교회가 초라하게 되었을 때도 끝까지 충성하고 교회 재건을 꿈꾸는 충성된 다니엘이 있을까, 얼마나 대단한 일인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는 것은 솔로몬 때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고난을 당할 때 하루 세 번씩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기도한다는 내용이 들어와 있고요. 아, 다니엘서는 일 장에 채소를 먹을 때부터 기도로 시작하고 이 기도 뜻을 정하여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에, 다니엘은 신앙 고백을 합니다. 다리오가 아닌 여호와가 나의 하나님이시다. 나의 생명의 주이시고 반석이시고 구원이 되시고 울타리가 되신다 하는 고백이 이 뜻을 정하여 하루 세 번 전에 하던 대로 예, 그 사자굴에 들어가는 것을 알고도 이런 기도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다리오가 인생의 주인이냐 하나님이 주인이냐 결정할 때 다니엘은 여호와만이 나의 주님입니다 라며 고백하고 그것을 기도로, 신앙으로, 삶으로 보여주는 것을 말합니다.
자, 사자굴에 들어가는가, 들어가서 죽는가 사는가, 아, 이게 주제가 아닙니다. 예, 여기서 주제는 누가 주인인가, 다리오가 아니라 여호와가 나의 주인이라는 신앙 고백이 이 내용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내가 성공하고 실패해도, 나의 형통과 환난에도 그 어떤 경우에도 여호와는 우리의 주님이 되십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의 베드로의 고백처럼 우리 주 예수 그리스, 주는 예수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원래는 당신은 어, 예수 그리스도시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런 고백이죠. 도마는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 이십 장 삼십일 절은 아닌 것 같은데 이십 장 삼십 절쯤 되는 것 같아요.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했죠. 여기서 우리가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어, 옛날에 순교와 같이 사자굴에 들어가거나 화형에 당하거나 목매, 목매임을 당하거나 이런 순교는 오늘날 일어나지 않지만, 예, 오늘날의 그 영웅적인 순교는 아니지만 비영웅적인 순교를 우리는 날마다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기도 생활입니다. 규칙적이고 습관적인 기도 생활, 시간은 때를 정하고 장소를 정하여 기도하는 습관, 이것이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께 신앙을 고백하는 비영웅적인 작은 순교, 순교적 신앙입니다. 순교를 한다는 것은 경제적으로 따졌을 때 엄청난 이익을, 이익이 남는다는 이해 타산입니다. 찰나적인 쾌락을 원하는가, 영원한 희락을 추구하는가, 영원한 것을 위해서 잠시의 목숨을 내어놓는 것이죠. 어, 이엠 바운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설교를 준비할 때 기도가 우선이라는 거죠. 서재가 아닌 골방에서 기름 부으심이 설교자에게 임한다. 하늘의 보화이자 성령님이 주시는 달콤한 힘을 가진 말씀의 기도를 통하여 기름 부으심을 말, 어, 말, 달콤한 어, 성령이 주시는 달콤한 힘을 가진 말씀은 기도를, 기도를 통해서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온다. 위로의 말씀, 책망의 말씀, 드러내는 말씀, 돌아보게 하는 말씀이 된다. 에, 이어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천재에게 주어지는 능력이 아니라 학문의 전당에서 찾을 수 없고 화술로도 안 되고 기름 부으심은 하나님의 선물이며 설교자에게 내리는 왕의 인장이다. 많은 시간과 눈물과 씨름으로 기도하며 기름 부으심의 열매를 구해서 오는 것입니다.
오늘은, 오늘날은 기도하기 힘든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죄와 불순종의 삶, 불안과 공포에 상실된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때가 악하니 세월을 아껴 기도하에 정진하는 법을 배우자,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니엘처럼 말입니다. 주님과 함께 하지 않는 삶을 산다고 하지 않고 죽음을 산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살지 않는 삶은 죽음을 사는 겁니다. 기도는 뭡니까? 영적인 호흡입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교제입니다. 성경의 기도는 에, 옥문을 부수고 죄악의 사슬을 끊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바울과 실라가 죄악의 감옥에서 기도하고 찬송했죠. 성도들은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기도의 시간에 몰입함으로써 세상의 여러 환난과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과 칠 절입니다. 다니엘은 험악한 세상 한복판에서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 순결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다니엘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시죠. 다니엘 구 장에 나오는데 너는 크게 은총을 입은 자다. 예, 여기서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또 그 말씀을 동시대에 전하는, 예, 그것이 바로 크게 은총을 입은 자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명령을 가지고 다니엘이 저녁 기도할 때에, 저녁 기도를 시작할 때 가브리엘이 빨리 달려왔습니다. 예, 그래서 환상을 깨닫게 설명해주고 하나님께서 그를 만나주시죠. 기도의 능력, 기도의 비밀, 하나님의 일이라면 반드시 기도해야만 아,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의지하지 않고는 성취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지 않고 만약 내 힘으로 한다, 한다, 어, 이루어질 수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비전이 아닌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기도에 대한 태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도는 나약함의 상징이 아닙니다. 기도는 최선을 다하는 삶입니다. 가장 겸손한 모습이면서 가장 강한 모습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인간은 가장 위대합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의 뿌리입니다. 우리는